말만 할 줄 아는 왕감자가 갑자기 홍보 영상 미션을 받게 되는데,
홍보 영상을 만드시오.
미디어센터 관악에서 왕초보에서 미션을 부수며 챔피언으로 성장한다. 나도
너도.
영상 챔피언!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라디오 스튜디오입니다. 어, 두 번째 미션인가요? 오늘은 라디오 스튜디오에 방문합니다. 디제이가 되어 노래를 추천하시오. 제가 한 번도 음향 장비를 다뤄본 적이 없는데 아까 보니까 카메라도 세 대나 있더라고요. 그럼 보이는 라디오 스튜디오인가요? 한번 들어가 보시죠.
무엇이든 말해보라 오늘의 디제이 미센입니다. 오늘의 사연인데요. 관악구에 사시는 송지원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친구가 유월 말에 시험을 치는 고시생입니다. 공부한다고 힘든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는 친구에게 말뿐인 응원밖에 해주지 못해 노래와 함께 응원해주고 싶어요. 추천해주세요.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어, 저도 긴 시간, 어, 공부해본 경험이 있어서 그 시절 위로가 되었던, 어, 노래 하나를 추천해주고자 합니다. 어, 정승환님의 뒷모습인데요. 어, 몇 문장 가사를 읽으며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혼자서 아무 말 없이 하염없이 걷는 너의 뒷모습. 힘에 겨운 그대여 애써 고개를 숙여도 난 알고 있어. 너의 어깨를 이 작고도 초라한 이런 나라도 괜찮다면 여기 기대도 돼 라는 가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친구의 마음이 잘 전달되었길 바라며 저 미센 디제이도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무엇이든 말해보라 디제이 미센이었습니다.
아, 저 너무 떨렸는데 괜찮았나요? 성공! 와, 두 번째 성공 배지인가요? 두 번째 성공 배지! 라디오 스튜디오에서는 디제이, 라디오 피디, 직업 체험이 가능합니다. 다섯 조각을 모으면 너도 나도 영상 챔피언!